에서 이거 사왔거든요. 하와이 진미채. 단짠단짠이죠 이게. 이 맛이 궁금하면 만들어 보세요.
모두가 손 놓고 있을 때 누군가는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오늘은 하와이 진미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 침착맨님이 하와이 가족여행을 다녀오면서 사온 간식인데요. 침착맨님 표정을 봐서는 이게 무슨 맛인지 전혀 감이 오질 않네요. 음식 맛없게 먹기로 유명하신 분인데 비난 없이 드신 걸 보니 또 맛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은 했습니다. 마침 버섯 모양 초콜릿 몰드가 있어서 모양을 잡아줬습니다. 왜 여섯 조각으로 나눠야만 하는 질문을 예전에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요. 한 조각이면 굳었을 때 떼어낼 수가 없어서 여섯 조각으로 나눠서 만들었습니다. 초콜릿을 녹이는 동안 진미채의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. 버섯 기둥 모양을 만들 거라 몇 가닥만 사용해서 케이블 타이로 고정해줬습니다. 버섯 기둥이 안 쓰러지고 서 있으려면 뭔가 틀이 필요한데요. 종이컵이 딱 좋을 것 같네요. 옆면이 보이게 살짝 잘라주고 바닥에도 칼집을 내줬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십 초 정도 돌려주면 수분이 마르면서 진미채 모양이 조금은 고정이 되고요. 케이블 타이를 정리해준 다음에 녹인 초콜릿 위에 박아주겠습니다. 이제 냉동실에서 십 분 정도 보관을 해주겠습니다. 몰드가 생각보다 잘 안 떨어져서 조심하지 않으면 다 박살날 것 같더라고요. 마지막 조각은 어쩔 수 없이 손으로 떼줘야 됐습니다. 케이블 타이까지 제거를 해주면 완성입니다. 어, 근데 내가 생각했던 모습은 이게 아닌데? 몸에 엄청 좋을 것 같은 느낌의 송이 모양 이쁘게 잘 나왔죠? 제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전형적인 단짠 단짠의 맛? 근데 막 엄청 대단한 맛은 아니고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짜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초코송이 초콜릿이 쓴맛은 적고 단맛이 좀 많은 초콜릿이라서 그런지 단맛이 엄청 크게 느껴지거든요. 우리가 밥 반찬으로 진미채 먹었을 때 엄청 달지만 약간 짭짤하면서도 자꾸 땡기는 맛이잖아요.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소금 간이 어느 정도 돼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소금을 쳐가지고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. 그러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징어에서 물렁한 것보다 약간은 바삭한 느낌이 있으면 초콜릿이랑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조금 더 돌려줬습니다. 확실히 맛있어 보이죠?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는 동안 소금을 꺼내봤더니 너무 입자가 굵어요. 그래서 좀 뽀개주겠습니다.
조금 탄 것 같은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. 소금 뿌려서 먹으면 맛있을 겁니다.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왜 다 박살 나 왜? 어? 아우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소금 친 게 훨씬 맛있어요. 나중에 침착맨님 꼭 다시 드시게 되신다면 소금을 살짝 쳐서 드시면 더 맛있을 겁니다. 나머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맛이 괜찮네요. 오징어를 구우면 나오는 약간의 쓴맛이 단맛과 짠맛과 어울려서 훨씬 조화로운 맛이 됐어요.
음.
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생각보다 맛이 괜찮습니다. 끝!